특히 주방은 무조건 예뻐야 합니다. 예쁜 주방, 여러분들도 가지고 싶으시죠? 저도 가지고 싶습니다. 엘엑스 지인 주방 참으로 예쁩니다. 한센 주방도 참 예쁩니다. 특히 주방은 무조건 예뻐야 합니다. 그래야 거실도 예뻐 보입니다. 주방이 안 예쁜데 예뻐 보이는 거실은 절대 있을 수 없습니다. 왜일까요? 거실, 식탁, 주방은 이어져 있습니다. 주방 따로, 거실 따로 눈에 들어오지 않습니다. 주방 공간, 거실 공간을 각각 독립된 공간이 아니라 하나의 공간으로 봐야 합니다. 거실주는 한 공간입니다. 제가 만든 단어입니다. 주방 인테리어를 요즘 유행 스타일로 싱크대도 바꾸고 아일랜드 식탁도 들여놨는데 광고 속 주방처럼 예뻐 보이지가 않죠? 범인은 바로 이 엣지 조명입니다. 인테리어 하실 때 대부분 업체들이 주방은 엣지 등으로 깔끔하게 하시죠? 라고 대부분 말씀을 하실 거예요. 그 조명 사실 사무실에 많이 사용하는 스타일입니다. 예쁘지 않은 보통의 스타일입니다. 엣지 조명을 이렇게 사무실에 양보합시다. 주방 공간이 가구는 예쁜데 조명이 안 예뻐서 참 안타깝습니다. 주방 조명 때문에 펜던트 조명이 공간과 따로 노는 느낌이 듭니다. 펜던트가 주인공이어야 하는데 아무것도 아닌 녀석이 주인공처럼 밝아서 이상해 보입니다. 매입 조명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사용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. 너무 조명이 크고 배치도 안 예쁩니다. 매입 조명을 잘못 사용하니 벽등이 참으로 어색해 보입니다. 주방 공간 조명만 조금 더 신경을 쓰면 거실주 공간이 매우 예뻐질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예쁜 주방을 위한 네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, 작은 매입 조명을 사용하세요. 이렇게 작은 매입 조명을 디자인에 따라서 원형으로 또는 사각형으로 사용을 한다고 하면은 우리 집에 품격 있는 주방이, 하이엔드 주방이 탄생할 수 있습니다. 나는 조명을 좀 많이 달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원형도 사각형도 이렇게 쌍으로 모아서 설치하신다고 하면은 좀 더 세련된 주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십 센티미터 이하의 조명을 추천드리고요. 저는 주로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의 조명을 사용합니다. 그리고 광원이 안으로 들어가서 불을 켰을 때 이렇게 부드러운 눈부심이 없는 그런 매입 조명을 사용합니다. 사각 조명을 쌍으로 설치할 때 저는 이렇게 두 개의 조명이 하나로 생산되는 멀티 이 구 조명을 설치하고요. 안에 반사판이 블랙도 사용하고 때로는 흰색도 사용합니다.
두 번째, 메타라인 조명을 사용하세요. 메타라인 조명은 고급 공간과 하이엔드 공간을 위해 탄생한 조명이기 때문에 어떠한 고급스러운 공간과도 잘 어울립니다. 디자인 측면도 여러 조명으로 조합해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디자인 측면도 좋지만 이렇게 사용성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디자인 자체가 원체 고급스럽기 때문에 다양한 이렇게 오브제 조명과도 장식 조명과도 잘 어울립니다. 더 많은 메타라인 조명에 대한 정보는 제 이전 영상을 참고해주세요. 세 번째, 라인 조명을 쭉 이어서 사용하세요. 반드시 라인 조명은 쭉 이어서 사용해야 스타일리시해 보입니다. 이렇게 중간에 댕강 잘라서 사용하시면 공간이 촌스러워 보입니다. 라인 조명에 대한 더 많은 정보는 제 이전 라인 조명에 관련된 영상을 참고해 주세요. 링크 하단에 달아놓겠습니다. 네 번째, 상부장 간접 조명을 설치하세요. 상부장 간접 조명을 설치하시면은 매입 조명의 크기가 작아도 매입 조명의 수량이 작아도 충분한 조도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분위기도 굉장히 좋아집니다. 다만 한 가지만 주의해 주세요. 이렇게 중간에 설치하지 마시고요. 상부장 요 끝에 좀 홈을 파달라고 하셔서 요 끝에 설치하세요. 거실주, 거실과 주방. 이제 광고 속 공간처럼 매우 아름답게 만드실 수 있겠죠? 엣지 등과 커다란 매입 조명만 사용 안 하셔도 예쁜 주방을 만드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아름다운 공간을 위해서 더욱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